친구들 안녕하세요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선생님과 함께 수학 배워볼게요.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와 함께 따라해 주세요. 시작. 묶어 세어 볼까요? 네, 묶어서 세어 볼까요? 자, 지난 시간에 배운 거 기억하나요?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세어봤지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하나씩도 세어보고 둘씩 2, 4, 6, 8, 10 두 개씩 묶어서도 세어봤어요. 세 개씩도 묶어봤지요. 맞아요. 오늘도 한번 묶어서 이렇게 묶어서 한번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 자석이 있습니다. 자, 어떻게 묶어볼까요? 선생님은 이렇게 묶어볼게요. 이렇게 몇이죠? 네, 5개. 그 다음 또 묶으면, 아래 묶으면 몇 개? 10개. 그리고 또 아래 묶으면 50, 15, 15개. 그리고 마지막 이렇게 묶으면 마지막 얼마죠? 네, 20개입니다. 몇 개씩 묶었죠? 5개씩 묶었죠? 5개씩 몇 묶음일까요? 몇 묶음일까요? 5개씩 한 묶음, 두 묶음, 세 묶음, 네 묶음. 맞나요? 5개씩, 5개씩 몇 묶음? 네 묶음. 몇 묶음? 네 묶음입니다. 맞나요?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한번 묶어볼게요. 이번에는 방금 전에는 5개씩 묶었죠. 이번에는 4개씩. 몇 개씩? 4개, 4개씩, 4개씩 묶어볼게요. 아이고, 5개 아니고 4개씩 한번 묶어볼게요. 한 묶음 얼마죠? 4, 4개, 그 다음 개, 8, 다음 12. 다음 16. 다음 마지막 쭉 하면은 얼마? 20. 자, 이번에는 몇씩? 4씩. 4, 4, 4, 4. 4씩 묶었어요. 4개씩 묶음이 몇 묶음이죠? 하나, 한 묶음, 한 묶음, 두 묶음, 세 묶음, 네 묶음, 마지막 다섯 묶음, 다섯 묶음. 다섯 묶음. 됐나요? 그래서 모두 몇 개예요? 20개. 20개입니다. 그죠? 4씩, 4개씩, 다섯 묶음이 되었습니다. 됐나요? 학교 와서 여러 가지 물건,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묶어보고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